자, 안녕하세요. 반짝반짝 빛나는 윤빛나입니다. 오늘 원산도 해수욕장 공연을 마치고 우리 회원님들과 또 짠! 누가 하셨나 보여요.
안녕하십니까.
작곡가, 노래하는 작곡가 선생님이십니다. 김정호 선생님하고 사모님이 나오셨어요. 응원차 다녀오셨습니다. 오늘 맛있게 드세요. 김정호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네, 음식이 빛나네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우리 대천 해수욕장에서 최고로 맛있고 유명한 핫한 이게 오합이라는 거예요. 너무 먹음직스럽지 않으세요? 진짜 맛있게 생겼죠? 우리 회원님들 여기 한번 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새로운 스타 언니, 또 배우 언니, 야채 언니, 왕 언니, 마스코트님, 우리 아모리 언니까지. 우리 근데 미소 언니가 오전에 왔다가 먼저 나갔습니다. 자, 우리 서연 언니의 말씀 한마디 하세요.
네, 반짝반짝 빛나니 너무너무 좋아요, 기분이. 속은 아야아야 할지언정.
<laughs> 자, 우리 마스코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일요일 오늘 무사히 잘 마치고 이 좋은 자리에 와서 오늘 또 김정호 작곡가 선생님까지 오셔갖고 아주 기분이 아주 너무 좋습니다.
영광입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우리 언니들 오늘 맛있게 잘 먹고요. 오랜만에 나오신 우리 큰언니 왕눈이 언니도 맛있게 드시고요. 우리 야채 언니 또 새로 오신 언니 우리 스타 언니입니다.
이거 뺀 거예요? 이빨 뺀 거예요?
네, 우리 항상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단장님은 지금 오시는 중이고요. 우리가 먼저 시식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김정호 선생님 이 먼 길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는 장어, 이 집의 장어가 또 맛있어요, 선생님.
아, 장어요? 안 하고?
진짜 맛있게 해요, 이 집 장어도. 언제 한번 장어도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응원 열심히 했습니다. 양재기 단장님 화이팅! 시작!
화이팅!
양재기 단장님 화이팅!
안녕하세요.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반짝반짝 윤빛나였습니다.